행주산성은 천오백구십삼 년 권율 장군이 대승을 이룬 전적지로 임진왜란 삼 대첩의 하나인 행주대첩을 이룬 곳이다. 현재 성안에는 복원된 사백십오 미터 토성의 성곽과 천육백삼 년에 세운 행주대첩비가 있으며 천구백칠십 년에 대대적인 정화작업으로 권율 장군의 사당인 충장사 등을 건립하여 현재의 모습을 구축하였다. 동상에는 충장공 권율 도원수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다. 천구백팔십육 년 역사적 고증을 통하여 제작되었다. 동상 뒤편에 병풍처럼 둘러쳐진 네 점의 부조물은 권율 장군과 함께 행주대첩을 이루어낸 여성, 승병, 의병, 관군들의 항전 모습이다. 당시 행주산성에 진을 친 권율 장군 부대는 삼만 명이나 되는 왜군과 싸워야만 했다. 조선군은 이천삼백 명으로 관군과 의병, 승군, 아녀자들까지 모두 합한 숫자였다. 정식 군인은 얼마 없고 대부분 군사훈련도 하지 않고 무기도 없는 처지였다. 전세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불리한 실정이었다. 조선군은 필사적으로 대항하였다. 그러나 어느 순간 성안의 무기가 다 떨어지고 목책도 무너지고 있었다. 이때 아녀자들이 입고 있던 겉치마를 찢어 다시 걸쳤다. 군사들의 밥을 하고 전쟁에 필요한 물을 끓이고 제주머니를 만드는 일을 하던 아녀자들이었다. 싸움이 치열해지자 성 안에 모아두었던 돌을 치마에 싸서 날랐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모든 아녀자들이 합심하였다. 얼마 후 다행히 두 척의 배가 무기를 싣고 한강을 건너와 다시 기세는 반전되었다. 혼신을 다한 결사항전으로 왜군은 대패하고 물러났다. 행주산성의 정확한 축성 연대는 알 수 없으나 성의 축성 기법이 삼국시대 양식으로 한강을 사이에 두고 치열한 쟁탈전을 치르던 육 세기 이전부터 행주산성의 실체가 존재했음을 짐작케 한다. 행주산성 토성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시굴조사에서 출토된 삼국시대의 와당 및 토기 파편 등이 있다. 조선시대를 양분하는 분기점이 된 임진왜란을 겪으며 행주산성은 주요한 전략적 요새로 등장하게 된다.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은 행주산성이 최상의 요새였음을 증명해준다. 행주대첩 초건비는 천육백이 년 건립한 것으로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칠십사 호로 지정되었다. 권율 장군이 돌아가신 후 행주대첩의 승전을 되살리고자 장군의 휘하 장수들이 뜻을 모아 세운 것이다.
당대 최고의 문장가인 최립이 앞면에 글을 짓고 한석봉이 글씨를 썼으며 비의 머리글은 김상용이 썼다. 행주산성에 있는 유일한 문화재이다. 누군가는 산을 오르는 것은 정복자가 되는 것이지만 산성을 오르는 것은 수호자가 되기 위함이라고 했다. 앞치마로 돌을 들고 날랐던 여성들과 관군, 승병, 의병들의 기적의 장소 행주산성. 수호자의 마음으로 행주산성을 한번 걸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